어떤 케이스, 어, 예를 들어서 뭐 클로징이라든지 아니면은, 어, 에이피라든지 또는 어떠어떠한 경우에 어떻게, 어, 스토리텔링이라든지 그런 구체적인 사례를 하면 아마 영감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 하나 좀 풀어주시죠.
음. 음. 굉장히 자세한 건 다 여기 책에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아, 그런 하는 게 아닌가.
아, 아니 그거는 아, 예, 그러, 그렇죠.
아, 근데 예.
그러, 그 책에 있다 하더라도 책 내용을 여기서 말씀, 어, 그러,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예,
아, 이거 고로, 고로 하면 이제 얘기하려고요. 예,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은 이제 했던 얘기 계속 하는 거거든요. 계속 책 얘기를 했고 뭐 사보시면 다 내용이 있지만 준비를 되게 많이 하는 게 필요해요, 사실은.
예, 예. 아, 준비를.
영업에 대한 걸.
아,
그 관리자 얘기로 돌아가서 관리자 할 때 저 아침에 에프씨들이 영업을 나갈 때 미리 저하고 리뷰를, 아, 프리뷰를 하고 나가죠. 프리뷰가 나가는데 의외로 고객을 잘 몰라요.
음,
기가 막히더라고. 그 한번 이렇게 엠비씨, 아, 방송국의 피디를 만나고 온 그 에프씨 보러 이제 상담 갔다 온 건 복귀라고 합니다. 이제 아시겠지만 에스엠 지점장들이 리뷰하면 그, 그 피디는 무슨 프로를 한대?
예,
방송국에서 그 피디는 무슨 프로 한다니까? 어? 몰라요? 그러더라고요.
음,
또 이게 나갈 뻔했죠. 그래서 이제 야, 어떻게 방송국 피디 만났는데 프로그램은 뭐 하는지 물어보지도 않았어. 계약에 눈이 멀어서 또는 목적, 오늘 어떻게든 fact finding 받아야겠다, 소개받아, 이거만 멀어서 방송국 피디 만났는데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내 얘기만 하고 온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나 같으면은 미리 가기 전에 그 사람 뭐 인터넷 다 홈페이지가 있잖아요.
음,
방송 홈페이지에 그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 프로그램 보겠다.
그렇죠.
예를 들면 무한도전이든 뭐 이런 프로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분명히 보면은 거기 조연출 두 명, 작가 여섯 명 나올 거고. 아, 그러면 뭐 일곱 명은 일단 소개가 확보가 되겠네. 그 다음에 시청자 게시판 보면은 거기 뭐 악성 뭐 댓글도 있지만 그 프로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 않느냐.
음,
그 읽어보고 가서 요즘에 이 프로가 이런 방향 가는데 되게 시청자들의 반응이 좋네요. 어, 그럼 피디가 얼마나 다시 볼 것 같냐.
음, 그렇죠.
방송국 피디라는 게 시청률에 목이 단 사람인데.
그렇죠. 아, 그럼요.
예. 아니, 그런 게 어떻게 준비를 안 하고 하는. 제가 옛날에 영업할 때, 음, 그 포항에 있는 제철 있잖아요.
예, 예. 포항, 포항제철.
예, 포항제철. 아, 피제철.
<laughs> 그냥 포항제철이라고 하세요.
예. 예. 아, 포스코, 포스코.
<laughs> 예,
거기를 죽어라 왔다 갔던 선배가 있었어요.
예, 예,
단체계약. 근데 그 당시 이천 년 초반이니까 이렇게 인터넷 발달 안 된 시절인데 이분이 신문을 봐서 저 인도 제철, 뭐 동남아 제철소, 중국 제철소 현황까지 다 공부를 하길래 그만둬 형, 다시 돌아가는 거야?
예. 아,
<laughs> 그런 걸 다 공부하고 포항제철, 아니 포스코에 네. 뭐 공정팀, 업무팀, 생산기술팀의 팀장들을 만나더라고요.
예.
가가지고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우 그 정말 철강산업의 산업 역군이시군요. 얼마나 보람되세요. 뭐야 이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<laughs> 요즘 아변강판 환율 때문에 괜찮죠? 그거는 좀 인장 강도가 인도보다 떨어진, 아니 <laughs> 다시 볼 거 아니에요.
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죠.
그럼요.
입장을 바꿔놔서 우리 치과 의사를 만나러 가는데 뭐 딴 얘기를 한다든가 우리가 뭐 그런 거 많이 하면 뭐 베드가 몇 개냐 체어가 몇 개냐 이런 거 좀, 좀 전문용어 흘리듯이 그, 그 선배는 거기 포항제철에 한 저 뭐야 서른다섯 건인가 단체 계약 계속 나왔어요.
어, 어,
본사 여기 저 포스코 사거리 쪽에도 계약이 나왔고 본사에 지금도 그 부사장 된 분 알고서 가면은 고객은 마음을 열어요.
음,
그렇죠. 음.
맞아요.
반면에 그 좀 얘기가 길어지는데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저도 많이 보는데 옛날에 생방송 연예가인가 그런 프로가 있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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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연말에 일 년 특집을 하는 거예요. 일 년간 했는데 엔지 특집을 해, 엔지 특집을.
음, 예, 예,
아,
근데 어느 탤런트, 여자 탤런트가 패션쇼 간 거를 리포터가 인터뷰를 갔다가 그 엔지 난 걸 나왔는데 그 탤런트 보러 리포터가 패션쇼는 처음이라 긴장되시고 물었어요. 그 여자 탤런트가 싸가지가 없는 거지.
음,
저 원래 모델이에요. 그러더니 광선을 쏘니 벌떡 확 나가버리는 거야.
음,
아,
모델인 거를 공부도 안 하고 간 거지.
음,
아.
작가나 카메라 감독이나 리포터나.
음.
그 모델인 사람이 이제 연기력이 늘어서 탤런트를 해서 <laughs> 지금은 탤런트가 되지만 나 원래 모델인데 모델인 해보러 너 처음이라 긴장되지? 확 나가버리더라고.
기분 나쁘지. 나를, 나를 모르고, 어, 그럴 수 있네.
어, 근데 그 느낌이, 예. 야, 정말 이게 실수하면 안 되는 거구나.
야.
근데 지금
그 다시 잡아서 인터뷰했나요? 그거 궁금하네. <laughs> 그, 어, 어, 예, 예,
그 뭐 어쩌다 인터뷰니까 <laughs> 이제 그 엔지만 나왔던 건데 지금 코로나 사태로 힘들고 그럴 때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것도 필요해요.
예. 음, 오히려, 음,
뭐 자, 우리 업에 대한 거, 내가 놓친 고객, 아까 원 회장님 말씀하셨지만 음. 법인 쪽에 있는 분들, 음. 법인 대표들 이럴 때 원가 절감, 비용 또 절세 이런 것들 얼마나 고민이 많겠어요.
음, 음, 그렇죠.
준비가 돼 있으면 언제든 바로 라인업이 가능한데 좀 그런 식으로 좀 시간을 보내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자격증도 따고, 네.
예.
예,
대한항공 출신이라 그 유도로 활주로
아,
유도로, <laughs>
택싱이라고 그러잖아요.
아,
유도로.
사실은 저 세 사람이 제일 친해요. 저 우리 최상원 회장님하고 저건 저 공군 장교 선후배 사이고 대한항공 다 이게 비행 소년들끼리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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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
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김효석의 설득연구소로 오세요. 각종 할인 혜택과 다양한 정보를 매일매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카카오톡 김효석의 설득연구소로 여기 댓글란에 주소 남겨놨습니다.